6월 20일 매일 성경통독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시편 112편입니다. 112편은 어제 읽은 111편과 쌍둥이 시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땅에서 강성할 것이며 부와 재물이 그들의 재배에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넘치게 부어주신 복을 통해 이웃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드라마 바이블 음원을 통해 시편 112편을 읽겠습니다. 제 112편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도다. 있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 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은혜를 베풀며 구워주는 자는 잘되나니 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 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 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정하였다 그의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보응을 마침내 보리로다 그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